죽음은 모든 것을 끝장내는 무서운 세력입니다. 얼마 전에 만난 한 분은 죽음의 고통 앞에 서니까 사업 현장에서 올라오는 모든 보고들이 아무 의미가 없었다는 말을 했습니다. 세상을 아무리 호령해도 죽으면 모든 것이 무력하게 됩니다. 부활은 인간의 이 최대의 문제인 죽음에 대한 최선의 해결이 길입니다. 우리들이 가끔 부활의 역사성에 대해서 의문이 생깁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까? 우리 성경을 보면 부활의 역사적 사실성에 대해서 몇 가지 우리들이 생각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시체를 넣어두었던 무덤이 비었다 하는 것입니다. 말하면 빈 무덤 이야기 옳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 무덤에 시체가 없게 되었습니다. 둘째는 제자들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부활하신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먼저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인들이 그 무덤에 갔다가 무덤이 빈 것을 보고 그 다음에 동산에서 예수님을 뵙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여인들의 보고나 이야기는 그리 중요하게 취급되지 않는 그런 상황인데, 여인들이 먼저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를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은 실제로 그 여인들에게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특별히 기록하고 있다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바울 사도는 많은 사도들과 또 오백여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하신 모습을 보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보다도 더 중요한 부활의 사실성은 제자들이 예수님 십자가 지고 죽으셨을 때는 전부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그러한 제자들이 다시 모이고 그들의 일생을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살게 된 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구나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다니면 그게 뭐 돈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것이 자기들의 삶에 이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생명이 위험한 일인데 그 부활을 일생 증거하고 순교까지 했다는 것은 그들이 부활의 확실한 목격자가 아니었다면 있을 수 없는 일이겠습니다. 오늘 우리 사도행전 십 장을 읽었습니다. 사도 베드로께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다시 살아나셨고 그 예수님이 부활을 믿지 못하던 도마를 만나셔서 직접 손과 옆구리를 만져보게 하시고 또 우리 사도들에게도 나타나신 것을 확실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기독교가 그렇게 왕성하게 전파될 수 있었던 사실. 그러니까 로마 정부가 온갖 박해로 기독교를 없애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독교는 갈수록 더 전파가 왕성해지고 결국은 로마 제국 전체가 기독교화 되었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역사적 사실이었다 하는 것이 성경이 말씀하고 역사가 증거하고 있습니다. 왜 부활은 인간의 최대의 문제인 죽음에 대한 최고의 해결의 길인가? 부활은 단순한 생명의 연장이 아닙니다. 단순한 생명의 연장, 즉 안 죽고 오래 산다든지 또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든지, 이것은 인간 죽음의 온전한 해결의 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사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의 이야기는 많습니다. 그것만 전문적으로 그런 이야기만 수집을 해서 책으로 엮어낸 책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이 죽어서 천국과 지옥을 보고 왔다는 간증도 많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 저희 어머님께서 이모님의 죽었다 살아난 이야기를 여러 차례 들으면서 자랐습니다. 저는 저희 이모님을 한 번도 뵌 적은 없지만 저희 어머님께서 해주신 말씀에 따르면 그 이모님이 그 시절에 교회를 다니셨대요. 근데 그때에는 결핵 환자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한 결핵 환자분이 피를 토하고 돌아가시는데 아무도 그를 돌보지 않는 걸 저희 이모님이 마지막 임종을 수발을 드시고, 그리고 이모님이 또 병을 얻으셔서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셔서 다 부고까지 알리고 이제 장례를 준비하는데 이모님이 다시 살아나셨대요. 그리고는 죽어서 천국과 지옥을 다녀온 이야기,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책에 대한 이야기, 그러면서 너는 아직 올 때가 안 됐으니 십 년을 더 살고 와라, 그런 얘기를 들었대요. 그리고 살아나셨는데 실제로 십 년을 더 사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이게 저희 어머님이 저에게 누차해 주신 이야기입니다. 나중에는 제가 저희 어머님 여기 오셔서 몇 대 계셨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이야기를 내가 녹음을 해놔야 되겠다. 그래서 어머님께 말씀을 드려서 녹음을 해 놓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도 다시 또 죽어요. 근데 죽었다 다시 살아나서 안 죽는다 그러더라도 그것은 죽음에 대한 완전한 해결이 되지 못합니다. 자주 말씀드리는 대로 우리의 몸이 죽었다 살아난데도 좀 정신을 차리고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하는 결심을 해보지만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는 완전한 하나님이 본래 지으신 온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래 산다든지 몸이 일시에 죽었다 다시 살아난다든지 하는 것이 궁극적인 죽음의 문제에 대한 해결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활은 어째서 그에 대한 해결이냐? 성경이 말씀하는 부활은 우리의 몸이 안 죽는 얘기도 아니고 우리의 몸이 몸만 다시 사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본래 지으신 온전한 인간성의 회복을 부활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부활은 새 생명이라고 말씀하셔요. 그리고 이 부활은 영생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 새 생명과 영생이라는 표현이 담고 있는 의미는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이 본래 아담과 이브를 지으셨을 때에 뜻하신 온전한 인간의 모습을 완벽하게 회복하는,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사는 이 모습을 완전히 변화시킨 그 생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세상의 대부분의 생명체들은 한 생명을 사는 것이 아니고 여러 단계의 생명을 삽니다. 부활절에 우리들이 부활절 달걀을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 하잖아요. 달걀이 어머니 그 어미 달걀 뱃속에서 태어날 땐 알이에요. 근데 그것을 어미 달걀 품어서 알에서 깨어나면 병아리가 나옵니다. 생명의 한 단계의 변화 옳습니다. 달걀 속에 우리들이 달걀을 깨가지고 그거를 뭐, 어, 프라이도 해먹고 뭐 스크램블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하지만 그게 병아리하고는 상상할 수 없잖아요. 달걀 안에 있는 노른자 흰자하고 거기서 병아리가 생겨난다는 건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근데 현실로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다른 단계의 생명입니다.
그리고 병아리가 커서 어미닭이 되면 날개도 그렇게 커지고 수탉은 붉은 이 벼슬도 생기고, 이건 또 다른 차원의 생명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어떤 생명도 한 차원의 생명만 사는 생명체는 세상에 없습니다. 인간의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모태에서 나고 어린 생명으로 나서 또 자라는데 그것이 생명의 전부가 아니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은 이 육신의 죽음을 넘어서서 우리에게 더 완전한 생명으로 태어나는 세계가 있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근데 생명의 단계가 바뀔수록 더 온전해져요. 그러잖아요. 누에도, 누에를 키워보시면 아주 작은 알 같아요. 깨알 같아요. 누에 알이. 근데 거기서 깨어나가지고 누에 벌레가 나오잖아요. 이 누에는 송충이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뭐 털만 없고 하지만 기어다니는 아주 귀엽게 생긴 그런 벌레예요. 근데 벌레가 이렇게 고치를, 누에 고치를 틀고 그 안에 들어가는데 신기해요. 어떻게 그 누에가 고치를 하얗게 틀고 그 안에 들어가서 죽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그 누에 고치를 까보면 거기서 뭐가 나옵니까? 거기서 나오는 게 번데기예요. 번데기. 번데기가 누에 고치를 까고, 누에 고치는 뭘 만듭니까? 예, 비단을 만들잖아요. 실을 만들어요. 근데 그거를 다 벗겨서, 실은 벗겨서 그런 귀한 천을 만들고 그 안에서 나오는 것이 번데기 홀습니다. 이 누에의 벌레가 번데기가 그 안에서 된다는 게 아주 신기해요. 완전히 변형된 모습입니다. 근데 이 제사공장, 제사공장이라는 게 이게 누에 고치의 껍질을 다 벗겨가지고 실을 벗겨서 이제 그거는 실 만드는 공장을 제사공장이라는데, 거기서 그걸 벗겨내지 않고 누에 고치를 그대로 두면 어느 날인가 이게 고치의 구멍을 뚫고 기어 나오는데, 그 기어 나오는 게 뭔가 하면 나비 옳습니다. 나방이가 나와요. 나비가 나와요. 그 나비도 누에 벌레하고 번데기하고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근데 한 단계씩 변형될수록 더 고차원의 생명력으로, 더 온전해지는 모습으로 변화가 되지 않습니까? 알 속에 있던 게 땅을 기어다녀 기어다니던 게 고치 속에 들어가 죽음의 시간을 보내고 거기서 변형되는 시간이에요. 고치 안에 무덤과 같은 어두움 속에 변화의 시간을 거치고 나비가 되면 하늘을 날 수가 있습니다. 기든 것이 자유의 세계를 나는 존재로 변화가 됩니다. 인간 생명에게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동안 아무리 해도 제한적인 생명밖에 살 수 없습니다. 연한의 제한이 있고 활동의 제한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넣으셨는데 하나님의 형상은 자유의 영역이에요. 공간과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자유한 하나님의 영적인 존재로 우리를 변화시킬 때가 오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부활의 완벽한, 온전한, 근데 이 육신의 형체뿐만 아니고 우리의 심성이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그 온전해진 심성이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 그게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복음서에서 보여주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온전한 인간의 모습을 회복하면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살겠느냐? 그게 첫째는 예수님 말씀한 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나의 이기적인 것에 갇혀서 내가 염려하고 걱정하고 죽어도 내가 죽으니까 이런 것 때문에 고통하고, 근데 이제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함께 한 형제 자매가 되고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이 공동체의식, 하나님 나라 백성에 대한 눈이 열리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온전한 심성이 생명체로 회복이 될 때 둘째는 회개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첫 메시지가 뭐하라? 회개하라. 회개라는 것은 우리는 눈만 뜨면 남의 탓을 하고 살아요.
미워하고 책임 전가하고 원망하고. 회개라고 하는 건 그 반대로 남의 탓을 하던 마음이 내 자신을 돌아보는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남에게 죄를 덮어씌우던 마음이 남은 용서하고 오히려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 이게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온전한 모습을 회복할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역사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세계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세계를 사는 존재로 우리가 변화될 것을 이 땅에 오셔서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셋째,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우리의 심성의 온전한 변화는 사랑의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온전한 성품이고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은 우리들이 온전하게 회복해야 될 본래 아담과 이브에게 처음 주어진 그것은 사랑하는 마음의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한히 낮아지고 섬기는 정신이 실제로 낮은 척하는 게 아니고 참된 사랑이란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은 최고의 존재가 최하의 존재를 진심으로 섬기고 사랑하는 것. 이게 사랑입니다. 우리는 최하의 자리에 있으면서 최고를 꿈꾸잖아요. 하나님의 세계, 그리고 성령이 오셔서 우리가 부활의 생명으로 회복되면 최고의 존재라 할지라도 오히려 최하의 자리에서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 예를 들면 우리는 내가 잘난 인간이다 그러면 나보다 더한 사람을 만나려고 하잖아요. 그게 누구든지 그렇죠. 내가 대단히 이 교육도 많이 받고 뭐 직장도 대단하고 그러면 그만한 남자나 여자를 만나려고 그러죠. 안 그러면 손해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가 이 딸이나 아들을 뭐 다 팔아가지고 교육을 시켰는데 어디 가가지고 아주 고롱뱅이 같은 여자를 사귀어서 데려오면 당장 그거 반대하죠. 그거 좋아라고 할 부모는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식하고 부모가 늘 맞지를 잘 안 해. 왜냐하면 자기들끼리는 죽을 힘을 다해서 사랑하니까 그런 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이란 건 바로 그런 겁니다. 정말 사랑이 생기면 많고 적고 잘나고 못나고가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회복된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교회 생활도 그래. 내가 큰 교회 섬겨야 내가 잘난 것 같아. 작은 사람 섬기면 나도 괜히 가치가 떨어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잘날수록 작은 자를 섬기는 걸 영광으로 아시기 바랍니다. 누가 그렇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최고의 존재이신데 나를 오셔서 발을 씻기시고 죄를 씻기시고 섬기셨잖아요. 교회가 귀한 줄 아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교회의 작은 자를 내가 섬기는 영광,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거 생각하면 그거는 가치관이 완전히 뒤집어요. 뒤집어져. 작은 자는 없다. 다 큰 자고 다 귀한 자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의 생명은 그런 거예요. 죽었다 사는 단순한 이야기 아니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형상으로 신의 성품으로 성화되는, 변화되는, 그러면 이게 우리들이 바라는 최대의 소망 아닙니까? 그래서 부활은 우리들에게 최고의 죽음의 해결의 길이고 최선의 희망이고 하나님의 약속이고 축복이기 때문에 사도들은 이 부활을 보았기 때문에 일생을 헌신하고 증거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를 결심하시기를 축원합니다.